안녕하십니까, 롯데마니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2022년 4월 24일 롯데 대 삼성 대구구장 경기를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롯데는 이인복 투수가 선발로 올라왔는데 오늘 이인복 투수가 5와 3분의 2이닝 3실점을 하면서 시즌 2승을 달성을 했습니다. 2승을 달성을 했는데 오늘 이인복 투수 같은 경우는 평점으로 따지면 한 50점, 55점 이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 공격적인 피칭은 괜찮았는데 어느 정도 괜찮았는데 결정구가 잘 안 됐습니다. 결정구. 오늘 결정구가 미흡하는 바람에 결국은 결정구가 미흡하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결국은 투쓰리 볼카운트 자주 갑니다. 왜? 결정구가 안 되면 결국은 볼이 들어가든지 안 그러면 떨어지는 볼이 각이 덜하기 때문에 결국은 커트가 돼버리고 해가지고 투쓰리 볼카운트로 많이 어느 정도 많이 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인복 투수 같은 경우는 그렇게 컨디션이 좋은 것도 아니었지만 나쁜 것도 아니었고 좋은 것도 아니었지만 그래도 나름 공격적인 피칭, 오늘 구속은 어느 정도 정상 구속이 나왔습니다. 최고 구속 144까지 나오면서 보통 142, 3 이 정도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나왔는데 제가 봤을 때는 결국 결정구 조금 어느 정도 부재가 있었습니다. 중계할 때 여러분들 이야기하듯 실점하면 못했다고 하는데 저는 이야기 드린다면 1회 초에도 1회 말에 2실점 했지만 들어가다 맞는 거 어쩔 수 없습니다. 오재일한테 맞은, 오재일 타자한테, 오재일 선수한테 맞은 것도 그렇고 그 코스 절묘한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제가 말씀드렸다니까 들어가다가 맞는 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결국 결정 이제 유리한 볼카운트에서 실투 던지면 안 된다는 거지. 초구 둘째고 가운데 잡아놓고 잡으러 들어가는데 맞는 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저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하고 생각이 다르면 어쩔 수 없지만 저는 그렇게 누누이 이야기합니다. 들어가다 맞는 거 저는 전혀 투수한테 이야기 안 합니다. 유인구 피칭하다가 들어가는 거 있지 않습니까? 유인구 피칭하다가 볼카운트 몰리면서 들어가면서 맞는 거는 제가 뭐라 하거든요. 그리고 중계하면서도 이야기하지만 유리한 볼카운트에 원볼 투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때 실투 던지는 이런 걸 다 이야기합니다. 삼진 잡더라도 가운데 들어가다가 헛스윙 삼진이 되더라도 그런 거는 실투기 때문에 이야기는 제가 꼭 지적을 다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제가 봤을 때는 이인복 투수가 오늘 어느 정도 한 55점, 60점 정도 보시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서튼 감독한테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선발로 계속 놔두십시오. 이인복은 선발로 해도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좀 저번같이 또 중간으로 빼지 말고 선발로 계속 하면 어느 정도 성적은 정말 좋은 성적을 낸다 이런 거는 장담 못 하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중간치 이상은 충분히 선발 자리 소화할 수 있으니까 제발 선발로 계속 놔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오늘은 뭐 감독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할 이야기는 없지만, 제가 뭐 오늘은 뭐 공격 때는 뭐 다 저하고 뭐 오늘 뭐 1회 초에 저는 뭐 그냥 강공으로 갔으면 좋겠다. 이인복이 올라왔기 때문에 뭐 그렇다고 뭐 이인복 투수가 한 점을 막을 수 있는 투수, 이런 투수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뭐 1회 초에 무사 1루에서 이학주한테 저는 강공으로 갔으면 좋겠다 이랬는데 번트를 댔고, 그 다음에 2회 초에 무사 1루에서 조세진한테 이때는 강공으로 가라 했는데 똑같이 강공 갔습니다. 뭐 결과론적으로는 병살타로 처리가 됐지만 그래도 뭐 투수를 봐야 됩니다. 선발 투수가 어느 위치에 있는 투수인지, 한 점, 두 점으로 막을 수 있는 투수인지 아닌 투수인지 그런 걸 보고 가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5회 초에 무사 1루에서 제가 정보건한테 희생번트 때렸는데 희생번트를 댔는데 또 이거는 안 고쳐집니다. 희생번트 사인이 나면 100% 먼저 자세를 취해야 되는데 오늘도 투수가 와인드업해가 던질 때쯤 다 자세를 취하던데, 와, 이거는 정말 제가 물어보고 싶습니다. 이제는 감독한테 책임을 넘겨야 되는 겁니다. 이게 계속 이렇게 한다는 거는 뭐 성공은 했지만 뭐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쩌다가 한 번씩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해를 하겠는데 어쩌다가 한 번씩 번트 자세를 취합니다. 그게 잘못된 거 아닙니까? 다른 팀들은 다 그렇게 하는데 맞지 않습니까? 어느 그 번트 자세 미리 취하는 게 번트 성공 확률이 높은지, 미리 그 뒤에 와인드업가 던질 때쯤 뒤늦게 번트 자세를 취하는 게 번트 성공 확률이 높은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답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뭐 수비에서는 뭐 제가 6회 말에 2-4 1, 2루에 이인복 투수 뭐 교체해야 된다 이랬는데 교체했습니다. 아, 교체하지 말아야 된다고 했는데 이때 실점을 하고 안타를 막 실점을 하고 뒤에 교체를 하라고 이랬는데 교체를 했고, 뭐 저는 개인적으로 그 구승민 투수가 올라왔는데 6회 말에 올라왔거든요. 그래 좀 7회 좀 올렸으면 좋겠다 이랬는데 올리지 않고 저 김도규를 올렸습니다. 김도규를 올렸는데 김도규도 뭐 8회까지 던지다가 무사 1루에서 제가 김도규 교체 좀 안 했으면 했는데 교체를 했는데 어찌됐든 뭐 이게 김유영 올라와가지고 좀 잘 던져줬고 뭐 최준용까지 마무리까지 잘해주면서 오늘 롯데가 7대4 오늘 롯데가 승리를 하면서 삼성전 스윕을 했습니다. 스윕 한 게 거의 2000일 넘으니까 거의 몇 년입니까? 2000일이면 한 5년 안 됩니까? 5년. 5년 이상 되겠는데, 5, 6년 정도 되겠는데, 스윕하기 힘듭니다. 막 롯데 감독들이 있지 않습니까? 2승하고 나면 여유를 부리면서 스윕이 잘 안 됐는데, 하여튼 스윕을 해가지고 기쁘고, 하여튼 저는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지만, 롯데가 필승조가 없기 때문에, 괜찮은, 오늘 컨디션이 괜찮다 이러면 가는 겁니다, 더.
저는 뭐 제가 이거 방송 사이트를 운영하는 사람이고 제가 내가 감독이라 생각하고 방송 중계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계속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은 뭐 이런 식으로 하다가 또 성공할 수도 있지만 실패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롯데는 있지 않습니까? 이 투수가 컨디션이 좋다 이러면 던져야 되는데 다음 투수가 올라와 가지고 컨디션이 좋다는 보장이 많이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까도 뭐 김도규도 처음에 올라왔을 때는 제구가 흔들렸는데 나중에 조금 던지다가 제구가 잡혔는데 보통 있지 않습니까? 처음에 중간 계투진은 처음에 제구가 좀 안 되고 이러면 한두 타자 이런 정도 상대하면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중간 계투를 뭐 2이닝 3이닝 쓰려고 올리는 게 아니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단기간에 쓰는 투수들이기 때문에 안 되면 빨리 교체해주고 선발이야 뭐 좀 길게 가는 거기 때문에 조금 좀 길게 보는 타이밍에서 보는 거고 중간은 아니다 아닙니까? 중간 계투진은. 그러니까 저는 항상 이야기하지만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이거는 제가 뭐 서튼 감독하고는 생각이 좀 다른 것 같은데 하여튼 이거는 작년에도 결과치가 나와 있고 올해도 한번 보십시오. 뭐 누구 이야기가 맞는 건지 하여튼 보시면 아실 겁니다. 그리고 뭐 오늘 조세진이 나왔는데 오늘 조세진이 5월 2루타 밀어쳐가지고 했는데 조세진이 밀어치는 경향이 높은데 제가 있지 않습니까? 상황에 맞게 바깥쪽 공 이런 거는 밀어쳐도 상황에 맞게 있지 않습니까? 해야 되는데 몸쪽 공, 뭐 가운데 공까지 굳이 밀어칠 필요 없습니다. 주자가 없는데 제가 뭐 밀어쳐야 된다, 밀어쳐야 된다 이러니까 무조건 밀어쳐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상황에 맞게 밀어치라는 거죠. 바깥쪽 공은 원래 밀어치면 안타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제가 밀어치라는 거고 굳이 주자가 없는데 몸쪽 공, 가운데 쪽과 가운데 공까지 밀어칠 이유는 거의 많이 없습니다. 뭐 그렇다고 가운데 공 아예 밀어치지 말라는 건 아니지만 상황에 맞게 땡겨칠 수 있을 때는 땡겨쳐야죠. 맞지 않습니까? 그렇게 가는 거죠. 제가 뭐 밀어치는 거 너무 원한다, 밀어쳐야 된다 이러니까 뭐 무조건 밀어쳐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그건 아닙니다. 계속 어떤 공이든 들어오면 밀어치는 것도 잘못된 겁니다. 옛날에 롯데 손용석 아시죠? 손용석이 죽으라고 밀어칩니다. 그것도 잘못된 겁니다. 죽으라고 땡겨치는 것도 잘못된 거지만 죽으라고 밀어치는 것도 잘못되는 겁니다. 하여튼 상황에 맞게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조세진을 좀 기회 더 줬으면 좋겠고 저는 개인적인 생각에 어저께 지시환이가 괜찮았는데 4타수 2안타 때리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뭐 국내 투수하고 뭐 이게 맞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뭐 정보근이가 국내 투수 올라온다고 투수 리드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그랬는데 굳이 왜 이렇게 지시환을 안 내고 제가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지시완, 제가 감독이면 지시완을 시킨다 이야기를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타격감이 좋고 이러면 넣어야죠. 만약에 정보건이가 수비력이 좋다 이러면 정보건이 넣는 게 맞습니다. 근데 수비는 더 찡겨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건데 참 이거는 참 이해가 안 갑니다. 솔직히 말해서. 하여튼 뭐 오늘 롯데가 삼성한테 대구에서 7대4로 승리를 하면서 스윕을 거뒀습니다. 스윕을 거두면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롯데가 SSG하고 사직에서 주중 3연전 갔는데 또 막 SSG 또 한화한테 또 빰 따고 맞고 와가지고 롯데한테 화풀이 하는 건 아닌지. 하여튼 다음 주 주중 선발이 박세웅부터 나오니까 롯데가 좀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일 말씀드리는 윤학균 선수 등번호 29번 꼭 영구결번 시켜주십시오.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거고 성적이 되는데 왜 안 시켜줍니까? 왜 안 시켜줍니까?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고 임수혁 선수 같은 경우는 예우 차원에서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팀을 위해서 경기를 하다 쓰러져 가지고 10년 동안 식물인간 상태, 뇌사 상태 빠져있다 돌아가셨으면 예우 차원에 해줘야죠. 뭐 영구결번 해준다고 달달이 연금 주는 것도 아니고 왜 그렇게 정말 그 영구결번 해주는 거를 너무 진짜 야박합니다. 왜 그리 야박하게 하는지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하여튼 이 두 가지는 제가 계속 해줄 때까지 계속 영상에 남겨놓겠습니다. 죽을 때까지 남겨놓겠습니다. 하여튼. 그리고 제가 아프리카TV하고 유튜브 같이 생중계를 하는데 아프리카TV에는 XXLOTT XXG 치면 제 사이트 나오거든요. 그럼 거기서 즐겨찾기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해 주십시오. 그럼 제가 라이브 방송 들어가면 알람이 갈 겁니다. 그럼 편하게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아프리카TV는 뭐 화면까지 나오는데 유튜브는 화면이 안 나옵니다. 화면을 내보내면 저작권에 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화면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프리카TV로 들어오시고 유튜브는 뭐 운전하시는 분들, 라디오로 듣는다 생각하시는 분이나 집에서 테레비를 보시고 있는데 제 해설하는 사람들 별로 마음에 안 든다 이러면 음소거 해놓으시고 제 유튜브 켜놓으십시오. 그러면 그 사람들보다 더 정확하게 진짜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일 말씀드리는 생중계 할 때나 오늘도 오늘도 막 홈런 치고 이래가지고 할 때 좀 이럴 때 슈퍼챗 이런 거 쏴주시면 정말 별풍선을 쏴주시든지 슈퍼챗 쏴주시면 정말 기분이 좋은데 오늘도 생중계 하는데 막 반응이 없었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이 생중계 할 때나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 할 때 라이브 방송할 때 좀 후원 좀 해주십시오. 여러분들이 후원해 주셔야지 이 방송 제가 계속 할 수 있습니다. 저도 계속 하고 싶고 하고 싶은데 돈이 없기 때문에 못 하는 겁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차비로 지금 빌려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 내년에는 이렇게 계속 수익이 안 나고 이러면 내년에는 이제 방송 못 합니다. 뭐 채널은 계속 운영을 하지만 라이브 방송, 뭐 생중계 이런 게 거의 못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십시오. 여러분들이 한 푼 두 푼 모아주시면 제가 그 돈으로 힘을 얻어가지고 더 열심히 방송을 하고, 생중계 때 홈런 치고 이럴 때 쏘아주시면 제가 힘이 더 납니다. 힘이 더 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더 열심히 더 방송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시청하시니까 몇 시간, 2시간, 3시간씩, 4시간씩 생중계 같이 하시면 기분 좋을 때 좀 쏘아주십시오. 그럼 제가 더 열심히 기분이 나가지고 더 열심히 또 막 고함도 지르고 할 거 아닙니까? 하여튼 여러분들이 좀 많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매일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뭐 해주시는 분만 해주시고 좀 안 해주시는 분들도 좀 동참해 주십시오. 동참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롯데마니아 멤버십 회원도 후원이거든요. 좀 멤버십 회원에 가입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오늘 상수님이 멤버십 회원에 가입해 주셨는데 좀 여러분들도 멤버십 회원에 가입해 주셔가지고 뭐 여러가지 영상도 있고 멤버십 회원만에 볼 수 있는 영상, 이모티콘, 그 다음에 생중계할 때 스코어 맞추기 이벤트 참여하셔가지고 걸리면 어저께도 뭐 걸려가지고 커피 쿠폰도 받고 한다 아닙니까? 커피 쿠폰 받으면 한 달에 4,990원 그거 본전 뽑고도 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후원해 주신다 생각하시고 좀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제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매번 영상에 제발 부탁드린다고 하는데 좀 동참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2022년 4월 24일 롯데 대 삼성 대구구장 경기, 롯데가 삼성한테 7대4 승리를 거두면서 3연전 스윕을 하면서 롯데가 스윕승을 거뒀습니다. 이거 정말 기분 좋습니다. 하여튼 롯데가 삼성한테 주말 3연전 스윕승을 거뒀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